육, 팔, 오, 십이.
제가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과학 공부, 영어 공부, 국어 공부하시면 떨어지는 거예요.
이분은 집에 가셔서 영어 잘하셔.
팔월 달까지 간식이라는 뜻을 알아두면 돼요.
아니, 저 그거 그만 그래야지.
그렇죠? 그럼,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을게요.
예.
그렇죠? 국어 공부하시면 떨어져요.
알겠습니다. 앞으로 국어, 영어는 그냥 머릿속에다 지워버리고
전 집에 가서 세 가지.
수업 시간에만 들으시라고요. 그리고 지금 공부를 하셔야 돼요. 다시 말씀드리면 국어, 수학, 그 다음에 뭐 있어요?
영어,
영어, 그 다음에요.
사회, 사회, 도, 도, 네.
어, 사회시험 보고, 과학시험 보고, 그 다음에 도덕시험 보시잖아요. 요거 두 개만 하시면 된다니까요.
음.
요거 두 개만 무조건 뭐 만드시면 백 점만 만드시잖아요. 백 점은 필요 없어요. 구십 한 이 점씩만 나오잖아요. 그러면 떨어질 수가 없어요. 나머지는 전부 다.
전 그걸 기대하고 있어요.
예, 한 사십 점.
떨어지고 싶, 떨어지고 싶어도 못 떨어지요?
그렇죠. 예, 이십사 점.
<laughs> 떨어지고 싶.
그러니까 수학은 뭐 최하 팔십 점 나온다고 치고, 우리나라 말이니까 사십 나올 거 아니야.
어, 수학, 맞아요.
아, 공부를 안 해도. 그러면 붙어요.
수학 사십 점. 예, 예, 예.
그쵸.
그렇죠. 붙을 수 있어요.
아, 떨어지는 거 아니야? 백팔십사. 맞죠?
네.
두 개 더하면 몇이에요?
육십사.
육십사,
육십사. 두 개 더하면 몇이에요?
백이십,
백이십. 그럼 두 개 더하면 몇이에요? 백팔십사.
백팔십.
뭐야, 삼백육십팔이네.
삼백육십팔.
붙잖아요. 두 개 더, 두 개 더 틀려도 되네. 그쵸?
두 개를 더 맞았네.
수학 팔십 점 안 나오는 경우 거의 없어요. 그쵸? 삼 개월 이상 했는데 수학이 팔십 점이 안 나온다? 말이 안 돼요. 수업 시간에만 들으시면 돼요.
팔십 점만.
음.
국어 공부하시고, 영어 공부하시고, 과학 공부하시면 떨어지는 거예요. 저는 그렇게 이해하겠어요.
근데 아까 같은 경우는 피타고라스 요거를 꼭 기억을 못해도 합격이 될 수 있나요?
네. 예, 못해도 돼요. 삼, 사, 오, 육, 팔, 십만 알고 계시면 돼요. 삼, 사, 오, 육, 팔, 십오, 십이.
삼, 사, 오, 육, 팔,
그거 기대, 그걸 기억 못 한다니까요.
우리가 그때 삼, 사, 오, 육, 팔 대까지 했는데
달력 오, 십이, 십삼.
오, 이거 매년 김밥 먹잖아.
오, 십이, 십삼.
자, 보지요.
그거를 이제
자, 여기서 한 개 선택하고 여기서 한 개 선택하는 거예요.
네.
네.
자, 몇 가지예요?
세 가지.
세 가지, 세 가지.
세 가지고, 여기 세 가지죠?
네.
네.
곱하시면 돼요. 삼, 삼은요?
오, 구.
오,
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죠.
네.
다음 봐요.
정답
네.
네.
자, 삼의 배수가 나올 확률이 있죠?
네.
네.
삼의 배수 총 몇 개 있어요?
여섯 개, 일곱 개,
여섯, 일곱,
일곱 개, 일곱 개.
일곱 개,
삼의 배수는 삼, 일은 사, 삼, 이, 육.
육하고,
몇 개 있어요?
두
두 개,
이렇게 풀어주시면 확률은 됩니다. 전체분의 내가 원하는 거 일곱 개 중에 두 개 나온다는 뜻이에요.
네.
칠분의 이라 그러죠. 다음 가지요. 자, 쿠키랑 뭐가 있어요? 빵이 있죠.
예,
자, 여기서 중요한 거 한 개 한 개씩 선택을 해요. 이 중에서 한 개를 선택하는 거예요.
이층.
이 중에서 한 개를 선택하는 거예요.
네.
일단 선택을 한 다음에 곱하시는 거예요. 선택이 몇 가지가 있어요? 여섯 가지가 있죠.
여섯.
그럼 답은 여섯 가지예요. 그렇죠?
네.
하나 하나 선택하시면 곱하시는 거예요. 사, 이, 팔.
네.
근데 여기서는 뭐예요? 한 개만 선택하는 거예요. 그럼 총 몇 개 있어요? 빵이 몇 개 있어요?
빵이 네 개.
예,
하나, 둘, 셋, 네 개 빵이 있고, 그 다음에 뭐예요? 쿠키가 이렇게 두 개가 있는 거죠.
네.
그럼 여기에서 선택을 하는 거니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 중에 선택하시면 되는 거예요.
음.
다음 갈게요. 그림과 같은 그림 어디 있어? 자연수 다섯 개가 들어있는 카드가 딱 적어도 홀수고 두 수이 나오는 거. 홀수요. 맞죠?
예.
홀수가 적힌 거, 홀수가 적힌 거, 홀수가 적힌 거 있어요.
벌써, 벌써.
총 몇 개 있어요?
다섯 개.
세 개.
다섯 개, 다섯 개.
네.
중에서, 중에서 홀수는요?
세 개.
일, 오, 사,
세 개가 있죠.
일, 삼, 오.
이렇게요. 오분의 삼이 될 거예요.
이번에 삼.
됐죠?
네.
다음 가요. 주사위죠? 주사위는 눈이 몇 개 있어요?
여섯.
홀수요, 홀수. 홀수는 몇 개 있어요?
세 개. 세 개.
일, 삼, 오, 세 개가 있네요. 다음 가도 되겠죠?
네.
자, 이십 년도요. 자, 짝수요, 짝수. 자, 일부터 십까지예요.
네,
일부터 십까지 짝수는요?
오,
다섯 개 있죠?
다섯 개.
답은 일 번이 되겠어요. 일부터 십까지 짝수는 다섯 개가 있어요.
일,
자, 다음 갑니다. 자, 포도 맛이 몇 개인지를 물었네요. 총 몇 개 있어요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개 있네요.
열 개.
자, 포도는 몇 개 있어요? 그 중에?
세 개.
세 개,
세 개 있네요.
분의 삼.
십분의 삼이죠. 다음 가도 되겠까요?
네.
자, 다음 왔어요. 자, 여기는 길을 뭐예요? 이 중에 하나 선택하는 거 아니죠?
네,
일단 여기서 한 개를 선택하고 여기서 한 개를 선택을 하는 거죠?
네,
그 다음에 뭐 해야 돼요?
네, 네,
곱하기.
곱하셔야죠.
네,
삼, 삼은요?
오.
구요.
네,
총 아홉 가지가 되겠지요. 답은 몇 번이에요?
사.
사 번이 될 거예요. 됐죠?
네.
자, 다음 가도 될까요?
네,
네.
자, 삼 이상일 확률을 물었어요.
예.
주사위 한 개를 던질 때 나오는 눈의 수가 뭐라고요? 삼 이상이죠?
네.
예.
주사위는 여섯 개 있는데요. 삼 이상이면 삼부터 쉬는 거예요? 맞죠?
네.
삼, 사, 오, 육 이렇게죠?
예.
맞죠?
예.
그럼 몇 개 있어요?
네 개.
네 개 있죠. 우리 여기 약분돼요.
예.
이로 해야 되죠?
예.
이는 사, 이, 삼은 육이요.
구분이
답은 사 번이 되겠어요. 됐죠?
예.
다음 가도 되죠?
예.
자, 십 번이고요. 삼의 배수가 물었어요.
예.
삼의 배수는요, 삼, 일은 삼, 삼, 이, 육, 삼, 삼은 삼, 육, 구네요.
삼, 육, 육, 삼, 구, 세 개, 세 개.
몇 개 있어요? 네, 삼 번이 되겠어요.
삼, 육, 구.
삼, 육, 구, 삼, 육, 구.
예.
자, 다음 갈게요. 자, 짝수가 나올 확률을 물었네요. 총 열 개지요.
예.
짝수는 몇 개 있어요?
다섯 개.
네.
다섯 개 있어요.
예.
이, 사, 육, 팔, 십, 다섯 개요. 약분하면 오, 일은 오, 오, 이, 십이죠.
이분의 일.
답은 이분의 일이요. 됐죠?
예.
자, 다음 가요. 자, 합이 사가 나오는 걸 물었지요. 주사위니까 일, 삼, 사, 오, 육 나와요. 이렇게. 맞죠? 자, 합이 뭐 이거 물었다고요?
사,
합이 사요. 더하기 뭐해야 사지요? 삼이죠. 더하기 뭐해야 사죠?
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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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.
더하기 뭐해야 사지요? 몇 가지 있어요?
네.
세 가지.
세 가지 있어요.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. 됐죠?
예.
어이구, 고생하셨습니다.
고맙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잘하셨습니다.
네.
다음 시간에는
아, 이게 무슨 뜻인지 몰랐는데 여기 풀어서 나오네.
다행입니다.
네?
다음 시간에는
어떤 거? 네? 어떤 걸 모른다고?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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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삼 학년 갈게요.